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삼 일 토요일 이번 주 기관 순매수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. 이번 주 기관 순매수 일 위 종목코드 이십사만 칠천오백사십, 종목명 에코프로비엠, 기관 순매수 금액 약 칠백칠십삼억 원, 기관 순매수 단가 약 십일만 삼천백 원. 이번 주 기관 순매수 이 위 종목코드 십삼만 구천사백팔십, 종목명 이마트, 기관 순매수 금액 약 사백육억 원, 기관 순매수 단가 약 십일만 팔백 원. 이번 주 기관 순매수 삼 위 종목코드 이십오만 구천구백육십, 종목명 크래프톤, 기관 순매수 금액 약 삼백칠십삼억 원, 기관 순매수 단가 약 이십오만 사백 원. 이번 주 기관 순매수 사 위 종목코드 공삼오사이공, 종목명 NAVER, 기관 순매수 금액 약 삼백육십팔억 원, 기관 순매수 단가 약 이십사만 육천구백 원. 이번 주 기관 순매수 오 위 종목코드 공구육칠칠공, 종목명 SK이노베이션, 기관 순매수 금액 약 삼백칠억 원, 기관 순매수 단가 약 십칠만 칠천이백 원. 칠월 이십일일 단기 차입금에 대한 주식 변동이 감지되었습니다. 단기 차입금 증가 결정, 자회사인 에스케이온주의 주요 경영사항 신고, 단기 차입 내역 차입금액 원 일조 오천구백구십칠억 이천삼백오십만 원, 자기자본 원 사조 천이백구억 이천오백칠십구만 삼천 원, 자기자본 대비 퍼센트 삼십팔 점 팔이 퍼센트, 대규모 법인 여부 해당, 차입 목적 자금 유동성 확보, 차입 형태 금융기관 차입.